제1차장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11주 만에 오미크론의 유행이 정점을 지나 서서히 감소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49만 명까지 늘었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는 오늘 18만 7천 명까지 줄었습니다. 지난주 같은 월요일에 비교해도 2만 2천여 명 적은 규모입니다. 그러나 위중증자와 사망자 수의 증가는 정점 후 2, 3주 후에 본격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오늘 위중증 환자 수는 1,273명으로 지난주 월요일 1,130명보다 증가했습니다. 국내의 스텔스 오미크론 검출률도 지난주 기준 56.3%를 기록하며 우세종이 되었습니다. 또한 증상이 있어도 검사를 기피하는 숨은 감염 사례들이 있음을 고려하면 오미크론이 확실히 감소세로 들어갔는지는 좀 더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 중증도가 높은 60대 이상 고령층의 감염이 최근 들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2월 초 10%대를 밑돌았던 60대 이상의 비율이 어제 기준으로 20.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를 넘어선 건 3개월 만의 일입니다. 위중증자와 사망자도 60대 이상 고령층이 각각 84.9%, 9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국민 여러분들의 동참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